안녕하세요, 흑혈랑입니다. 어, 오늘은 이제 유진님께 구매했던 물품이 와서 이제 후기 영상을 <laughs> 찍어보는데, 어, 제가 그렇게 많은 양을 구매를 안 했는데 어, 사이즈가 되게 크네요. <laughs> 일단 주소는 어, 개인정보 때문에 이렇게 다 떼놓은 상태고 칼로 뜯어보도록 할게요. 어, 소봉투 대량 양도랑 개별 구매했었는데 됐다. 오, 안에 뭔가 되게 <laughs> 안에 되게 많아요, 뭔가. 이렇게 다 꺼내줬는데 이게 뭐지? 음, 일단은 소봉투를 대량, 대량 양도를 받았어요. 요동, 요도안? 요도안으로 대량 양도를 받았는데 이게 실물이 되게 이쁘네요. 소봉투는 그래도 시, 많이 사용할 수 있고 또 재판도 가능하다 하셔서 백 장인가? 근데 되게 애묘를 해주셨어요, 저한테. 그래서 되게 싸게 구매할 수 있었고 요거는 아마 덤으로 온 것 같아요. 아, 이것도 개별 구매한 건데 이건 개별 구매했는, 어머? <laughs> 뒤에 다른 도안이 하나가 더 있네요. 헐, 이 도안 저 진짜 갖고 싶었는데 덤으로 주신 것 같아요. 유진님 발주 후기 영상을 보고 이거 대-, 도안 되게 이뻐서 갖고 싶었는데 이거는 한 세트 보내주신 것 같고요. 진짜 와, <laughs> 어, 너무 이쁘다 이거 진짜. 너무 받아보고 싶었는데 한 세트나 보내주신 것 같아요. 일단은 여기 개별 구매를 했었는데 음, 진짜 너무 이뻐요. 진짜 개별 구매하기 잘한 것 같아요. 엽서도 음, 음, 진짜 이쁘다. 아, 실제 색감 많이 잘 못 잡네요. 약간 이것보다는 이게 너무 세게 잡히는 것 같아요, 색감이. <laughs> 약간? 저, 네. 아니, 뭐라 표현할지 모르겠어요. 실제 색감보다는 별로 못 잡히는 것 같고, 이건 개별 구매한 거? 이거는 덤으로 넣어주시는 것 같은데, 와, 엽서. 이것도 진짜 이쁘다. 아, 이거, 아, 이거 너무 받아보고 싶었는데 이거 넣어주실지 몰랐어요. <laughs> 이렇게 두 도안 진짜 받아보고 싶었거든요. 이것도 다 도안들 다 이뻤지만
기회가 된다면 한번 대량 양도를 받아보고 싶어요.
와, 이걸 덤으로 받다니. <laughs> 되게 이쁜 엽서가 사이즈가 큰데 세 장이 한 세트인 것 같아요. 우와, 이 도안 되게 색감이 진짜 이쁜 것 같아요.
이런 도안까지 주셨는데 뭐 이거 진짜 이것도 되게 예쁘네요. 이걸 덤으로 보내주신 것 같아요. 음, <laughs> 진짜 아 슈화 이거 너무 갖고 싶었는데 슈화 포토카드 아니어서 너무 갖고 싶었는데 이거를 와, 보내주셔서 진짜 지금 너무 되게 행복한 것 같아요. <laughs> 어쨌든 이렇게 유진님께 구매를 했던 후기인데 음, 진짜 매번 유진님께 구매할 때마다 느끼는 건데 매번 만족하는 것 같아요, 진짜로. 그래서 소봉투는 되게 유용하게 잘 쓸 것 같아요. 그럼 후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.